안녕하십니까. 영덕 한빛농장 유기농 이진녀입니다. 저희 이제 농장에 저기 차조기는 제가 풀을 베주고 오늘 7월 25일인데 좀 더 자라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올리는 영상은 쇠비름을 올릴 건데, 쇠비름이 원래는 어떻게 관리가 잘못돼가 잡초 속에 묻혀 있습니다. 그래 갖고 하나하나 골라내기도 많은 시간이 걸리는데, 이거는 이제 한련초, 모발 건강에 좋다 하는 한련초, 그 다음에 우슬, 쇠무릎, 우슬, 무릎 관절에 좋다는 쇠무릎, 그 다음에 우리 간식거리로 땅콩, 그 헛골에 잡초가 쫙 있는데 거기에 이제 쇠비름을 같이 키우게 됩니다. 그 관리가 좀 잘못돼 갖고 원래는 잡초가 더 많습니다. 원래 잘하면 이 골에 전부 쇠비름을 딱 할 수도 있는데, 예, 바랭이하고 비름하고 지금은 주로 바랭이가 쫙 깔려 있네요. 예, 이거는 이제 오늘 발효 효소 담는다고 이제 주문이 들어와서 5kg를 준비하면서 영상을 찍습니다. 이 영상을 찍는 거는 그 효소 담는다고 하는 것에 대해 갖고 이제 저 나름대로 생각을 말하려고, 제 말이 꼭 옳은 건 아닌데 제 생각을 하자면 그렇습니다. 이 효소 담는 게 제일 빨리 유행한 게 매실청입니다. 매실청. 매실청을 담기로 시작을 해 갖고 그 다음부터 여러 가지 뭐 백초 효소 이래 갖고 뭐 산야초 100가지를 갖다가 계속 따갖고 수집해 갖고 항아리에 넣고 또 설탕 뿌리고, 그 위에다가 또 딴 거 하면 또 넣고 설탕 뿌리고 이래 갖고 하는 분도 있고, 아니면은 백초 효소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전부 다 해갖고 나중에 혼합한다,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효소 발효, 그게 돼 갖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게, 한 4, 5년 전에 발효식품에 설탕은 뭐 과당이 되고 포도당이 되고 2탄당이 되고 1탄당이 되고 뭐 그렇게 설명했는데 그런 거 다 접어두고, 일단 설탕을 담기 발효시킨다고 설탕에 담그는 이유는 이 식물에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영양소, 뭐 효소도 있고 영양소도 있는데, 이게 이제 열에 끓이면은 장기를 보관하려면 끓여야 되는데, 끓이면은 그 성분들이 이제 열에서 파괴되는 성분들이 없나, 파괴되지 않는 것도 있지만은 파괴되는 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끓이지 않고 설탕에 절여서 설탕에 야들이 녹여내 갖고 이 한 번만 먹는 게 아니고 또 목적을 할 때는 이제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설탕에 추출하는 목적으로, 그리고 추출해서 높은 당도에 의해서 그 성분이 보존하려고 이제 하는 건데, 그 과정에서 이제 미생물들이 발생해 갖고 설탕을 에너지원으로 해 갖고 분해합니다. 그래 갖고 그걸 갖다가 발효라고 합니다. 이제 발효는 뭐 요구르트 이런 거 이제 다 유럽 쪽에서 발효, 우유 발효식품인데, 이 발효로 하는 것이 미생물에 의해 갖고 어떤 영양물 물질들을 갖다 분해하는 건데, 그걸 갖다가 효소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막 하는데, 그걸 외부에서 미생물이 발효할 수도 있고, 우리 이제 이 장기에는 대장, 뭐 소장 이쪽에는 나쁜 미생물 절반, 좋은 미생물 절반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아까 이제 발효라 하는 것은 미생물이 영양물질이 미생물의 분해 작용, 그리고 우리가 뭐 단백질을 먹으면은 단백질 자체가 입자가 너무 크기 때문에 미생물이 그걸 갖다가 먹고 다시 배설하는 그것들이 분해, 그래 말하자면 먹어갖고 장 미생물 장기라 하면 좀 그런데, 가가 먹고 난 뒤에 그 배설물들이 그 쪼개져서 미분자 돼 갖고 신체 이제 장벽을 통해 갖고 흡수되는 건데, 그 발효하는 것이 꼭 외부에서 아니어도 이 영양물질을 갖다가 외부에서 설탕 넣고 뭐 절이 갖고 설탕 저농도 해 갖고 해야 절여지고 참 발효가 되고 이런 걸 다 떠나 갖고 우리 자체 신체에는 그 자체들 영양분들을 갖다가 다 분해합니다. 분해해서 체내에 흡수됩니다. 굳이 외부에서 뭐 항아리 넣어놓고 뭐 3개월 발효한다, 1년 발효한다, 3년 발효한다 이런 거 아니어도 그 바로 먹어도 장에 흡수되는 거는 일단 발효, 미생물의 분해에 의해 갖고 발효, 그 흡수가 됩니다. 그렇게 봤을 때 굳이 그 우리 이제 특히 매실청 같은 경우에는 뭐 3개월은 기본으로 놔둬야 된다, 뭐 3년 놔두면 좋다 이런 거 다 소용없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 설탕에 의해 추출된 구연산이 몸에 들어가면은 장에서 미생물들이 의해 갖고 그것들 다 분해해서 흡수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굳이 저당도로 발효시킨다 이런 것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걸 갖다가 설탕에 절이는 거는 자연 이 영양소를 갖다가 장기간 보관하기 위해서, 끓이지 않고 장기간 보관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추출만 되면은 언제 먹더라도 물론 맛은 차이가 있지만은 위장에 들어갔을 때는 자체에서 미생물들이, 장에 상존하는 미생물들이, 좋은 미생물들이 그걸 다 분해해서 인체를 흡수시킵니다. 그래서 굳이 설탕을 적게 넣는다. 설탕 많이 넣으면 조금 적게 먹으면 되고 희석해서 먹으면 되고 그런 건데, 이걸 갖다가 쇠비름을 발효한다고 이제 보내달라고 해서 보내면서 제가 발효에 대해 갖고 제 생각을 갖다 잠깐 이야기를 해 봤습니다. 네. 오늘 이제 쇠비름을 갖다가 채취하면서 이게 영상을 찍는 건데, 이 쇠비름도 내가 밭에서 직접 계속 자라게 해서 키워서 먹을 수 있다면은 그냥 생걸 갖다가 매일 일정 양식 먹는 게 제일 좋습니다. 생거 먹어도 됩니다. 데쳐서 먹어도 된다는데 생걸 먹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독성이 있는 건 아니니까. 예, 근데 이제 그걸 시내에 이제 거주하는 분들은 계속 키워가면서 먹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이제 설탕에 절여 갖고 뭐 장기 추출해서 성분들 추출해서 먹으려고 이제 하는 건데, 이거 준비하면서 이야기를 잠깐 해봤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십시오. 특히 이 쇠비름은 장 건강에 아주 좋고 관절에 좋고 당뇨에 좋다고 했는데, 우리 소비자분은 몇 번 드시다가는 더 안 드시고 하면은 별로 많이 이제 효과를 못 보고 계신 건지 아니면 적게 먹어서 그런 건지, 그분이 뭐 저는 한 달에 100g 한 권하는, 한 달에 300g을 권하는데 그분은 석 달에 <laughs> 300g을 먹는 것 같더라고요. 먹는 동 마는 동에서는 효과를 못 보고 그렇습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